훌륭한데? 그리고 감히 날 속일 줄 알았다니. 설마 너도 젠카이저라고 했었나? 히히, 그거 말이지. 헐! 설마 이런 할셈인가요? 1번. 헐! 파이브 레인저. 뜨든. 파워레인저 파이브 레인저다 잭. 레드레인저씨 오랜만이에요. 이야, 다른 선배님도 완전 예뻐하네. 만만 잘 부탁하지. 네, 잘 부탁드립니다. 와! 으악! 아, 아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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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너희한테 아까운 점은 없지만 어질트는 했군. 어질텐드? 이봐! 그럼 이 기어도 어질타게 만든 거예요? 이 기어 클로 친구 암흑기어입니다. 젠카이저의 아이템의 창고로 기억해 봤답니다. 30번 트레저 포스. 29번 9번 9번 매직 포스. 아, 선배님들 이러지 마십시오. 트레저 포스와 매직 포스까지? 야하! 못 싸우겠어. 아, 상태가 너무 많아. 아, 리오기를 구해야 해. 젠카이저 체인지! 하! 이 녀석들, 아, 저리 비켜! 에이, 에이, 18번 하! 닌자 레인저 하! 도망쳤나?